최종 득표율 85.40. 이재명 대표가 역대 최고 득표율로 다시 민주당 당대표에 올랐습니다. 이 대표의 연임은 민주당계 역사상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 24년 만인데요. 뻔히 예상된 결말이었지만 어제 열린 전당대회는 2년 만에 민주당을 완전히 장악한 그야말로 이재명의 힘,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이벤트가 됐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님께서 무대 중앙으로 나오셔서 단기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의 힘으로 멈춰선 성장을 회복시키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다시 꿈꿀 수 있는 나라, 다시 뛰는 대한민국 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최병묵 국장님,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하죠. 그죠? 한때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변방의 지자체장이었다가 지금 이제 슈퍼 야당의 대표를 연임하게 되는, 그것도 85%. 이재명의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저는 뭐 상식을 깨뜨린 데에 힘의 원천이 있다고 봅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아시다시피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는 대통령이 집권당의 대표를 겸임했을 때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 이후에 노무현 정부 이후에는 이제 당정 분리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집권당의 대표를 맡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당대표와 대통령이 별개로 집권했을 때도 이렇게 있는 게 상식이었는데 더군다나 연임을 했단 말이죠.
네.
연임은 이제 그 이후에는 처음입니다.
네.
이제 그 당대표 연임이 이런 부분은 지금 민주당이 뭐 조선일보가 70년 역사상 처음이라고 하지만 사실 그 상식적으로 보면 당대표 연임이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네.
그런데 이재명 그 대표는 그걸 연임을 했고요. 그다음에 저런 것들이 이제 국민 여론으로 보면은 아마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는 그럴 필요성이 있죠.
네.
뭐 전 개인적으로 그게 사법 리스크 방어라고 보기 때문에.
네.
자, 그런 필요성을 만들어 갖고 그다음에 이번 총선 과정에서도 비주류를 거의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네.
사실 이것도 그 한국 야당사에서 매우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과거 김대중 총재 시절에도 비주류가 대개 한 30% 내지 40%는 공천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비주류의 몫이라는 것이 반드시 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 체제는 그게 없습니다. 더군다나 최고위원에 나온 5명이 모두 다 친명입니다.
네.
자, 이런 식이 되면 이거는 일반적인 국민의 눈높이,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만 본다면 뭐 저런 것들이 합리적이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중도층까지 포함한 일반적인 국민의 눈높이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상식에 어긋나는 여러 가지의 그 정치 스타일을 보여왔고 그것이 결국 지금 언론에서 표현한 대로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의 사당이 됐다. 뭐 그거 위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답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봤을 때 친명 일색이라고 하는 것은 건강하다고 볼 수 없다 이런 뜻이 되겠군요.
아니 뭐 결국은 이제 중도층을 흡수해야 뭐 이제 집권도 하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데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김상일 대변인께요.
네.
그런데 이번에 이제 투표율을 두고 득표율은 뭐 워낙 저렇게 예상이 됐는데 특히 호남 쪽에서 이 투표율이 뭐 20% 안팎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20%대. 예, 예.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러니까 그 전통적 지지층은 오랜 동안 이 집권 전략을 봐왔잖아요.
네.
결국은 중도층을 포용해야 집권이 가능하다 이런 그 전략적 사고를 하고 있다.
네.
특히나 우리 호남의 유권자들은 과거서부터 상당히 전략적인 유권자들이다라는 평가가 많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좀 민주당을 좀 깨워줘야 된다. 좀 이렇게 좀 잠들어 있는 부분을 좀 일깨워줘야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전략적으로 불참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전략적 불참. 어대명이니 뭐 나의 한 표가 무슨 소용이 있으랴라고 포기한 측면은 없고요.
포기한 측면도 있을 수 있고요.
예.
또 한편으로는 이걸 통해 가지고 중도를 좀 포용할 수 있는, 폭넓게 할 수 있는 어떤 그 당의 모습을 보여달라 이런 요구를 표출한 걸로도 보이는데요.
예.
지금 상황을 보면은 그 일극 체제가 됐다. 그리고 뭐 이재명 친명 일색이다 이런 거를 비판하지만 저는 그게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네. 아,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문제는 뭐냐면 다른 의견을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는 게 문제인 겁니다.
예. 예. 하. 네.
그러니까 다르죠.
그게 그 뜻 아닙니까? 다릅니까? 네.
좋은 걸 할 때 일색으로 다 같이 하면은 그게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게 좋지 않다라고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의 말도 좀 들어주고 의사결정 시스템에 의해서 결정을 하고 그럼 기다리라고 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번 선거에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만 다른 얘기를 하면은 그 자리에서 사퇴해라, 내려와라, 연설조차 못하게 그냥 막 야유를 하고 고성을 지르고 심지어는 전직 대통령 본인들이 그렇게 막 지지했던 전직 대통령의 연설에서도 저 꺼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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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예, 문재인, 예, 영상연설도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걸 보면서 중요한 건 친명 일색이 아니라 다름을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가는 정당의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영상연설. 네.
이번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확인된 것도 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 비명계의 입지가 더욱 약화됐다. 거의 없어진 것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도 있더라고요. 이재명 대표의 일극 체제에 반기를 들고 경선에 나섰던 김두관 후보. 마지막까지 소신 있는 그런 목소리를 냈지만 결국 돌아온 것은 야유뿐이었습니다.
개딸들이 우리 민주당을 점령을 했습니다. 옛날에 북한하고 대결해야 하니까 유신체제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 뭐가 다릅니까? 임종석 문재인 정부 비서실장도 있고 박용진도 있고 김부겸, 김경수, 김동연, 이탄희 경쟁력 후보를 만들어야 합니다. 교체를 했습니다. 정몽준, 노무현 단일. 저는 이런 식의 전당대회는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월 1,000원 이상의 당비를 6개월 이상만 내면 권리당원이 됩니다. 이런 제도는 바뀌어야 합니다.
네, 홍석진 위원님.
네.
그러니까 김두관 후보, 어제까지 이제 후보였는데 말이죠. 내가 이 무대를 내려가고 결과는 뻔하겠지만 그러나 할 말은 해야 되겠어. 그러면서 쭉 얘기를 하는군요.
예, 김두관 후보가 말씀한 게 사실은 친명 지지층에게는 사실은 좀 듣기 싫은 이야기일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일반 국민적 시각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뼈아픈 좀 지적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그런데 좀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원래 또 김두관 후보도 사실은 또 친명이었거든요.
예.
그리고 그전에는 다른 목소리를 내다가 이번에 이제 출마를 하면서 좀 목소리가 좀 달라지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민주당 내에서도 좀 나름대로는 좀 비판했던 목소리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지금 85%로 지금 2기 체제가 시작이 되는데 지난번 1기 체제 때 78%도 민주당 역대 당대표 선거에서 최고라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2기 체제로 들어서면서 여기에 대한 어떤 상당한 반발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85%, 사실 그것도 90% 되다가 이제 대의원이라든지 온라인 때문에 이제 85% 되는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는 완전히 진짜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완전히 사랑하게 됐구나 이런 좀 생각이 좀 강하게 들면서 특히 지난번 1기 때 22%를 받은 박용진 전 의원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박용진 의원도 공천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런데 지난번 공천에는 강북을에 뭐 계속해서 박용진 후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공천을 하면서 지난번 그렇습니다.
네. 그랬었죠. 네. 네. 그때 공선을 3번 했습니까? 4번 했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비명 그 횡사를 시키고 친명 횡재를 하면서 완전히 지금 일당화, 사당화를 만들어 버렸는데, 그러나 정치는 또 내일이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10월에 이제 이재명 대표의 이제 재판이 1심 재판이 공직선거법이라든지 위증교사가 된다면 또 민주당은 지금의 85% 이재명 체제가 계속 가리라고는 또 생각지 않습니다.
네. 네. 장현주 위원장님, 어제 뭐 민주당의 대축제가 끝났는데 그러면 오늘쯤 이렇게 저희 출연진한테 떡도 좀 돌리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아무튼 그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이제 복권이 됐을 때만 해도 민주당 내의 비명계, 뭐 친문계가 다시 규합하는 불쏘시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랬는데 어제 전당대회 최종 득표율을 보니까 뭐 그런 얘기가 무색할 정도로 이제 이재명 대표의 득표율이 강고했어요.
네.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렇죠. 이재명 대표가 85.4% 득표율 거의 이제 사상 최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앞으로도 이 기록이 깨질 수 있을까 좀 그렇게 의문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좀 많은 득표를 했습니다. 2년 전에는 77.7%였는데 그때보다도 더 오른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재명 대표가 당에서 얼마나 강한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다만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 자체가 이번 전당대회에는 뭐 영향력이 크거나 또는 직접적인 변수가 되거나 이러긴 어려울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셨거든요.
네.
그것 자체가 이번 전당대회 자체도 사실 이제 이루어지는 중간에 보면 이재명 대표의 연임이라든지 그리고 또 뭐 거의 뭐 9대 명이 아니냐 이런 예상까지 나오던 상황이었고 김경수 전 지사가 단순히 그냥 복권이 되었다 이것만으로 뭐 전당대회라든지 또는 이제 민주당의 지금 언제 세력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바로 영향력을 미칠 공간은 또 존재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당대회에 이재명 대표의 뭐 득표율이 뭐 김경수 전 지사의 복권과 관련해서는 뭐 직접적인 영향이 있었다라고 보이진 않고요. 김경수 전 지사가 복권이 되었던 안 되었던 사실상 이번 전당대회 결과가 이재명 대표의 압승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많은 부분 그 의견들이 일치했던 것 같습니다.
네. 김 대표님. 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요, 조금 다르게 평가를 하는데, 예, 전당대회 부분에 대해서.
네. 김경수와 전당대회 이문요. 네. 네.
지금은요, 이재명 대표에 대한 문제의식이 없는 것이 아니라, 저는 85.4%라는 걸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란 게, 저 득표율은요, 과거에 지역 감정이 굉장히 거셀 때나 볼 수 있었던 득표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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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그러면 지금은 지역 감정은 잦아들었지만 진영 감정이 굉장히 거센 거죠.
하, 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이지 않고 다른 의견들이 보이지 않는 거지만, 제가 볼 때는 그 김경수 지사가 오면 그것들이 밑에 잠복해 있다가 한쪽에 그 세력은 물러갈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이제 윤석열 대통령 어차피 임기를 끝내고 갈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또 경쟁하는 건 아니면 그때는 올라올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 뭐가 올라온다는 뜻입니까?
김경수 지사의 지지가. 왜냐하면 지금 첫 조사에서 꽤 나왔지 않습니까?
아, 네. 예, 5점 몇 퍼센트 나왔죠?
예, 5.4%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보면은 굉장히 잠재적인 지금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은 이재명 대표는 좀 우려가 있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을 단일하게 모든 것을 틈을 전혀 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당내 분위기가 그렇게 가고 있고 더더군다나 외부에서는 진영 감정이 거세고 이런 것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제 가을이 되고 김경수 전 지사가 귀국하는 시점과 맞물리고 이제 그 시점이 되면은 전혀 다른 정치 지형도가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
네. 네. 저는 밑에서는 좀 더 활발하게, 왜냐하면 아직까지 대통령이 힘이 강고하시잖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진영 감정에 의한 격화된 싸움은 계속될 거라고 보지만 그 속에서 잠복된 상태에서도 활발한 활동들, 또 다른 목소리의 활동들은 진행이 되면서 세력을 키울 것으로 저는 봅니다.
네. 네. 그렇다면 지금 민주당 내에서 저렇게 이재명 일극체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친문, 뭐 비명 이런 쪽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런 뜻입니까?
네. 움직이고 있고요.
네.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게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통령 심판이 우선인데 여기에서 이재명 대표를 공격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해결이 되겠느냐라는 게 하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대통령 심판에 해가 된다라는 비판을 이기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